네, 보수 성향단체인 어버이연합에 뒷돈을 지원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전국경제인연합회를 한 시민단체가 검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. 자, 어버이연합에 돈을 준 게 맞는지, 맞다면 무슨 명목인지 논란이 커지고 있지만 전경련은 아무런 답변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. 박수진 기자입니다.
한 기독교 선교복지재단의 통장거래 내역입니다. 2014년 9월부터 12월까지 입출금 내역을 보니 세 차례에 걸쳐 전국 경제인연합회, 즉 전경련 이름으로 총 1억 2천만 원이 입금됐습니다. 빠져나간 돈의 수신인 중에는 추선희, 김미화 두 사람이 자주 등장하는데 이들은 각각 어버이연합 사무총장, 탈북단체 자유민 학부모연합 대표와 같은 이름입니다. 이를 두고 전경련이 어버이연합에 뒷돈을 제공했다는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. 계좌주인 복지재단이 몇 년 전 문을 닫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계좌가 어버이연합의 차명계좌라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. 경실련은 어제 서울중앙지검에 전경련에 대한 수사를 의뢰했습니다. 차명 계좌가 맞다면 돈을 지원한 전경련은 금융실명제 위반이고 지원금에 대한 세금을 납부하지 않아 조세포탈 혐의도 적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
전경련이 억대 자금을 보수단체에 일단 지원을 해서 또 사회 통합을 저해하는 활동들을 했다는 의혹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.
논란이 커지고 있지만 전경련은 어떤 답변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.
이 건 관련해서는 저희들은 확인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.
어버이연합은 관련 의혹을 모두 부인하며 오늘 오전 해명 기자회견을 열겠다고 밝혔습니다. SBS 박수진입니다.